기대를 한 적이 있었어요. 내가 이렇게 노력하고 나를 내어주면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해주지 않을까. 나를 적어도 이만큼은 대해주겠지. 그렇게 나를 다 내어주었는데도 쉽게도 내게서 등을 돌려버리고 혼자 남겨질 때 그 아무것도 남지 않은 허탈함과 공허함 속에 나조차도 내가 쓸모없게 느껴진 적이 있었어요. 왜 사람들은 나를 사랑해주지 않을까? 내가 이만큼이나 하는데도 왜 봐주지 않을까? 왜 나는 남들과 다르게 이다지도 가혹할까? 그런 아픈 시간들이 쌓이면서 알게 된 건 나조차 필요 없어 하는 나라면 누구도 사랑해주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사랑받기 위해 내어준 나지만 나조차 소중하게 여기지 않은 나를 내어준 것은 그 상대방에게도 그다지 기쁜 일은 아니었던 거죠. 그걸 깨닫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특히 기대할 수 있는 이름들, 특별한 명칭이 있는 관계들에 더 많은 기대를 걸었었죠. 그럴수록 상처는 깊어갔고 상처가 깊어지는 시간 속에 알게 됐어요. 나를 내어주고 희생하는 것보다 서로가 아프지 않을 수 있는 적정한 거리를 찾는 것이 중요하구나. 남들이 쉽게 갖는 것 같아 보이는 관계가 내겐 다를 수 있겠구나. 그렇게 마음속 그리움으로만 남을 때, 그리울 때 떠올릴 수 있는 정도가 아프지 않은 적정거리인 사이도 있더라고요. 혹시 당신 주변에도 있나요? 마치 예쁜 불빛과 불나방의 관계처럼 다른 사람들이 관계의 이름으로 누리는 기쁨을 보며 나도 그럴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다가갔다가 마음이 까맣게 반쯤 타버린 채 아픔만 남게 되는 사이. 당신을 버리지 않고도 충분히 사랑해줄 사람은 분명 있어요. 지금 만나지 못했다고 해서 자신을 내던지지 말아요. 내가 기대했던 그 사람에게 받지 못했다고 해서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는 걸 잊지 말아요. 다른 관계의 이름으로 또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더는 자신의 마음을 줄 용기도 줄 마음 자체도 남지 않게 되어 외로운 삶의 시간 속에 겨우 만난 봄조차 알아차리지 못하고 지나치게 되지 않도록 더는 자신의 마음을 내던지지 말아요. 많이 외로웠고 많이 아파봤지만 그렇게 기대와 실망을 반복하면서도 그럼에도 지금도 노력하고 있다는 것은 못난 게 아니라 강하다는 증거예요. 나를 지키면서도 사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사랑받을 수 있어요.
오늘까지 내던지고 있었더라도 내일부터는 우리 자신을 위한 사랑을 해봐요. 그렇게 자신을 지켜주면서도 얻을 수 있는 우리가 진심으로 원했던 사랑으로 나아가 봤으면 해요. 기대했던 자신을 한심하게 여기지 말고 기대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자신을 버리지도 말고 외롭지 않은 시간에 닿을 수 있도록 자신에게 오늘은 꼭 말해주세요. 충분히 노력했고 고생했다고, 노력해왔던 걸 나는 기억하고 있다고, 그대로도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라고, 사랑받고 싶다는 이유로 잊어버려서 미안하다고. 기대 속에 자신을 잊지 않는 오늘, 그럭저럭 자신과 괜찮은 다복한 하루 되세요.